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온라인 최저가 쇼핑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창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제품명을 검색해 줍니다. 보시면 아래쪽 쇼핑 더하기 부분에서 쇼핑 전용 스토어의 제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상단에 쇼핑 연관 키워드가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다른 키워드를 참고해서 제품을 검색해도 되고요. 일단 우리는 검색한 제품의 공식 수입원 브랜드 스토어에서 제품을 찾아보겠습니다. 원하는 제품을 클릭하면 다양한 스팀 청소기가 보이게 되고요. 소모품에서 여러가지 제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보이는 소모품 비셀 스파클링용 포뮬라 이 제품을 한번 찾아볼 예정인데요. 가격은 삼만 육천구백 원. 그러면 다시 네이버 쇼핑 검색창에서 비셀 스파클링 포뮬라 정확한 제품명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제품을 검색하면 마켓에 따라서 다양한 가격의 제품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검색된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이 제일 상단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클릭을 해보면 우리가 찾았던 제품과 동일한 제품입니다. 본사 직영이라는 마크도 보이게 되고요. 제품을 잘 확인해서 검색한 제품과 동일한지 비교를 하게 됩니다. 삼만 육천구백 원, 그리고 새로 찾은 제품 삼만 천구십 원, 약 오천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타나고요. 중요한 핵심 포인트 그 첫 번째, 브랜드 스토어 가격 검색. 공식 스토어나 제조사, 본사 직영 스토어에서 가격을 기준으로 삼아서 오픈마켓 가격과 비교해서 주문합니다. 그 다음 관련 키워드를 참고해서 파세코 난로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파세코 난로를 검색하면 다양한 모델의 제품이 나열이 되는데요. 저는 파세코 난로 중에서 용량이 큰 로터리 히터 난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세코 전용 스토어에서 제품을 찾아볼 예정인데요. 안타깝게도 캠핑 난로, 소형 난로밖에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다른 스토어에서 팔고 있는 로터리 히터 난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터리 난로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세 가지 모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서 난로를 비교할 수 있는데요. 용량에 따라서 자연 대류형인지 강제 대류형인지, 난방 면적과 연속 지속시간 비교를 통해서 가장 큰 난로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번호가 피 만 오천 에프로 보이네요. 그 창에 로터리 히터 피 만 오천 에프 검색을 해보면 해당 모델이 나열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하게 되면 가장 저렴한 제품이 상단에 보이게 되는데요. 모델이 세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해 보여서 들어왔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클릭을 하게 되면 옵션으로 약 십만 원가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전 제품과 가격을 비교해보면 이전 제품이 좀 더 저렴하네요. 그러면 다른 제품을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모델을 판매하고 있고요. 키워드를 약간 변경해서 검색을 해보면 해당 모델의 최저가 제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 가지 옵션을 판매하는 스토어가 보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이 되고요. 가격은 사십칠만 사천 원, 이전에 사십팔만 원과 큰 차이가 없는데요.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스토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옵션을 선택하고요. 가격은 사십삼만 천백 원. 이전에 찾았던 사십칠만 사천 원과 약 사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다음 제품은 오십이만 구천 원으로 보이고요. 사십삼만 원 제품과 약 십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이 제품이고요. 저라면 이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뽀로로 코딩 컴퓨터를 검색해 볼 건데요. 제일 상단에 광고 제품이 보이고요. 상단에 보이는 광고 제품들은 비쌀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리뷰가 많은 제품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제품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여기서 보이는 제품은 육만 팔천 원대지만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십삼만 원까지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도 십만 원 정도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요. 가격 비교를 하게 되면 여러가지 제품들이 보이는데 단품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확인해 보면 가격이 삼만 원 정도 내려갔습니다. 동일한 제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에서 십만 원, 칠만 원대까지 가격이 다운됐습니다. 저라면 이 제품을 구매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정확한 상품명 또는 모델명으로 검색을 하고, 두 번째, 브랜드 스토어에서 가격을 확인한다. 세 번째, 가격 비교 사이트를 참고해서 최저가를 구매한다. 즐거운 쇼핑 되세요.